이번 시간에는 실크플라워 자나장미로요, 화이트데이 한 송이 캐리어 만드는 방법입니다. 이렇게 케이크박스 2호에 넣어주시면요 되고요. 그 다음에 크리스탈 캐리어 소자에 넣어주셔도 이렇게 됩니다. 이건 어버이날을 사용하셔서 평상시 꽃다발도 사용하실 수 있게끔요 만들 거고요. 이 자나장미하고 그 다음에 비누꽃 파스텔 장미에다가 보시면 라인을 그렸거든요. 이 라인 장미를 합쳐서 넣을 겁니다. 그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만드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. 요거 짧게 걸리니까 한번 보시면 됩니다. 시작해 보겠습니다. 우선 <clears throat> 14cm 핸들 아크릴볼 사용하시면 되고요. 풀어놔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자나장미는 요 아래쪽 잎을 위로 올려주세요. 올라가는 데까지만 이렇게 올려주시고요. 묶어주시면 되거든요. 그 다음 밑에 테이핑 한번 해주시고요. 요즘 자나 비누꽃은 그냥 사용하지 마시고요. 요 유성 매직으로 라인만 그리시면 되거든요. 요즘 샤넬 장미라고 하죠. 많이 인기 있거든요. 요 센터 부분에 한 송이 꼽아 주시고요. 이렇게. 다음에 화이트데이용이니까 사랑합니다 픽 하나 들어갈게요. 와이어 작업하지 마시고 이렇게 테이핑 작업하시면 손도 안 아프시고 훨씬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. 옆에 살짝 아크릴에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로 이렇게 만져주시고요. 요거 하셨을 때 <clears throat> 요 상태로 아크릴 한번 넣어 보시면 좋아요. 먼저 들어가는지 기준 좀 잡히시면 여기 커팅 아래쪽에 이렇게 해서 절단기는 손 안 아프시게끔 좋은 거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 한 번에 이렇게 크게 다 자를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아크릴 넣어주시고요. 요 부분도 여기 구멍이 있어서 와이어를 묶으시면 되는데, 묶게 되면 손끝이 많이 아파서 저는 그냥 봉지 테이핑을 합니다. 이렇게 길게 해서 2등분짜리 투명 테이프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. 안 흔들립니다. 그냥 그대로 한번 붙이셔도 되고, 조금 걱정되시면 한 번 정도 더 묶어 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앞부분에서 정면으로 봤을 때 이게 고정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해 주신 다음에 뚜껑 덮어 주시면 돼요. 이렇게 그대로 덮어주시면 <clears throat> 옆부분 테이핑 한번 해주시고요. 여기도 테이핑 한번 해주시면 이렇게 마무리됐습니다. 이 상태로 미니 꽃다발 만드셔도 예뻐요. 저는 이제 요 포토볼에다가 사용할 거라서, 그 다음 밑에 부분 장식인데 여기는 실크 뽀글이거든요. 요 3개 사용하시면 되고요. 그대로 펼쳐져서 살짝 끼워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. 요게 작다 보니까 펼쳐주시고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실크는 약간 구김이 있을 수 있거든요. 드라이기 써주시면 금방 살아납니다. 실크 플라워도 마찬가지고 천으로 된 제품들은 열에 의해서 다림질하듯이 살아나니까요. 드라이기 한 번씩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올려주시면 마무리되고요. 다음에 요거는 지금 현재 아래쪽에다가 글루건을 먼저 넉넉하게 센터 부분에 이런 식으로 글루건 작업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중심 부분 맞춰서 그대로 지그시 눌러 주시면 됩니다. 안에 밑에 부분이 부착되게끔 꾹 눌러주셔서 한 10초나 15초 정도 있으시면 고정이 되시거든요. 그렇게 하시면 이렇게 <coughs> 되시고요. 앞부분에 좀 밋밋한 데는 이렇게 플라워 스티커나 이런 거 하나 앞쪽에 붙여주시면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붙여주실 수 있고요. 윗부분도 여기가 지금 빈 부분에는 이런 금박을 해서 투명 금박 좀 고급지게끔 한번 붙여주시면 아크릴이 벌어지는 거를 좀 막아줄 수도 있습니다. 해주시면 되고요. 윗부분에 왕관을 씌워도 되시고요. 안 씌워도 됩니다. 요즘 티아라가 워낙 유행이다 보니까 요 윗부분에다가 이제 티아라를 글루건 살짝 싸셔갖고요. 끈으로 묶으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글루 작업해 놓을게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까지 마무리 하시면 되고, 요 앞부분에도 포인트 리본을 만들어 주셔도 되고요. 이런 1cm 금박 골직으로 해서 <clears throat> 두 개 정도만, 그냥 포인트 리본이니까 많이 하실 필요 없고요. 이렇게 나비 모양으로 하나, 두 개 정도만 잡아주셔서 페이퍼 와이어로 묶어주시면 되고요. 이렇게 끝에서 한 1cm 정도는 2cm 여유 남겨주시고 꺾어주세요. 그냥 글루 작업해서 붙여버릴 거거든요. 이렇게 하셔서 가위로 리본 양쪽에 커팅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 부분에다 글루건 한번 살짝 싸주셔가지고 앞쪽 부분 센터 부분에 붙여주셔도 되고요. 살짝 안에 넣어주시고 손 뜨거우시면 핀셋을 이렇게 누르셔도 됩니다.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마무리 되십니다. 이렇게 작업하셔서 아까 보셨던 이렇게 크리스탈 캐리어에 넣어만 주시면 이렇게 이쁘게 장식되거든요. 화이트데이 선물로 좋을 듯 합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